어, 황정민 씨가 연주도 다 직접 하시고 무대에서 뭐 멤버들과 어울리는 것도 다 직접 소화하셨다고 했는데 이게 연습도 연습이지만 수안 양과의 호흡이 가장 중요했을 것 같아요. 뭐 좀 호흡을 잘 맞추고 가까워지기 위해서 좀 특별한 노력을 기울이셨나요? 아니면 바로 지금처럼 이렇게 가까워질 수 있었나요?
아, 처음에 수안이 봤던 기억이 나는데 우리 그 마- 어, 첫 리딩 때 처음 수안이 봤죠. 그래서 그날 둘이서 앨범 자켓 사진을 찍었었어요. 찍었는데 되게 둘이서 뻘쭘하게 찍었죠. <laughs> 장난 아니었죠. <laughs> 완전 어색하게 찍었는데 아무튼 그게 첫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수안이도 배우, 어, 제 딸로 나오는 뭐 딸이긴 하지만 어쨌든 배우고 저도 그 강옥이라는 역할을 맡아서 어색하고 모든 게 어색할 테였는데 그게 조금씩 조금씩 내 역할에 젖어들기도, 어, 젖어들면서 수안이도 자기 역할에 젖어들면서 자연스럽게 이게 부녀지간이 이루어졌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그게 참 수안이한테 고마운 일인 것 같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. 수안이는 어떻게 생각해?
네?
수안이 넌 어떻게 생각하냐고.
어떤 걸요?
내가 지금껏 얘기했잖아.
부녀 관계를 위해서 좀 특별히 가까워지려고 노력을 했나요, 수안 양이?
가까워지려는 노력? 그냥 뭔가 자연스럽게 된 것 같지 않아요, 아빠? 그죠?
그치.
네. <laughs> 뭐.
요물이에요, 요물. <laughs>
이렇게 특별한 노력 없이도 가까워진 두 분의 이 호흡이 영화에 충분히 나타나는데.